이번 달 6월달에는 구글 기프트 있죠? 구독 첫 번째, 두 번째 댓글, 세 번째 이메일 주소, 네 번째는 좋아요. 게임 좀 잘해라 이 자식아. 한 손으로 합니다. 진짜 개사기다. 와, 하우까지 다 죽여버린다. 미쳤겠다. 와. 저 실력으로 요즘에 인정받고 있는 여러분들, 킹 오브 파이터 챔피언 난닝구입니다. 아, 넷마블 개발자가 와도 못 이겨. 아니, 나도 한 번씩 쉬지. 게임이 시즌 날 때. <laughs> 자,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시청자 대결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캐릭터로 한번 해볼게요. 전투로 상관없이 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요즘에 전부 다 캐릭터들이 다 세져가지고 약 위주로 연습할게. 자, 일단은 만렙일 때 이거 처음 하니까 내가 겐주로 대마왕입니다. 겐주로 대마왕 못 이깁니다. 정확한 타이밍. 이거 어떻게 이긴대? 고도리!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는 것 같나? 얼리고 바로 때릴라 하면, 그러니까 얼리고 스킬을 아껴놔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거 봐봐. 이렇게 들어가야 돼. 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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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타. 아이, 늑방. 무조건 얼리고 들어가는 게, 얼리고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겐주라고는 완전 틀린데. 돌아봐. 돌아봐. 아, 이거는 존나 세네. 잘만 쓰면 상대방 스킬 중에도 때리뿌리니까 이게 사기네. 빙결이 사기는 맞네. 저런 게임 스킬은 없었는데. 뭐야.
딜이 좀 약하네. 아니다. 이거는 존나 세네. 필살기 저 스킬은 존나 센데. 아, 이거 캐릭터 딴 거는 괜찮은데. 임마 이거 1번 이거, 아, 쿨라 이거 데미지가 좀 약하네. 필살기 저거 쿨 돌았거든요. 데미지 얼마 들어가는가 한번 볼게. 데미지 얼마 들어가는가 한번 볼게. 빙결 판정 존나 좋다. 판정은 뭐 말할 거 없다 했다. 판정은 아니 씨발. 필살기 말한겨 여기 구매. 우리 뭐 필살기도 피해본다. 데미지가 좀 약하다 얘들아. 그렇게까지 개사기는 아니다. 아니, 겐조로는 리더 스킬 못 받아도 세다. 겐조로는 리더 스킬 못 받아도 세. 다른 캐릭터는 공격력 50, 60 버프 받는데 안 받고 저 정도면 사기 아님. 그러니까 가만 얘들아, 이요리 한번 넣어볼까? 이요리 나 안한지 그럼 누굴 빼노? 와 씨발, 하오를 빼야 되는데. 임마 이요리 존나 오랜만에 보네. 스킬도 지금 바꿔야 되니까. 다 바꿨고 데미지 아까도 근데 50% 받았다 이가? 아까 못 받았나 얘들아. 쿨라 쿨 타임 세팅 해놨다. 야를 손에 익혀야 되니까 전투로 상관없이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에? 한번 들어와봐라. 뭐노? 데미지가 좀 틀린 것 같기도 하고. 뒤에다 뒤에 야야. 데미지가 이거 그냥 저거만 썼는데도 빨간 게 좀 많이 터지고. 상대가 4만인데 아까도 4만짜리 있었잖아. 이게 사기라고 하는 거거든? 아, 좀 틀리네. 또 때려 맞는 거는 상관없다 얘들아. 레벨이 높아도 우리 정도는. 아이 스바람이 뭐 어디 쏘나 마마! 얼음 땡. 데미지가 일단은 딴 애 들어올 때 그때 해볼게. 자, 들어온다. 케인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쪽 손 눈 가리고 해도 이겨. 어제 내가 봤다시피 뭐 거의 뭐 그냥 게임이 안 돼. 그래서 뭐 지금 은퇴하려고 하더라고. 내가 말렸어. 들어와봐. 허기 있어 봐라마.
아, 이게 사기인 것 같기도 하고 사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씨발. <laughs> 아니 얘들아, 아니 어쩔 때는 사기 같고 어쩔 때는 사기 안 같고. 그러니까 야, 쿨라는 타이밍 존나 잘 맞춰야 돼. 아, 잘 맞추면 사기고 못 맞추면 쓰레기 되는 기고 어렵잖아, 맞지? 어쩌면 연타 공격은 안 들어오니까. 그런 틀에 얼리면 돌아봐. 하나 둘. 그러니까 잘 얼리면 사기고 못 얼리면 병신. 데미지가 얼리거든. 일단 당분간은 이걸로 계속 연습할 기다. 전투력 노때 57,000이 돼. 57,000 얘들아. 57,000이 돼. 57,000인데 그냥 바로 그냥 아이스크림 바보 바보. 57,000이면 뭐하노, 뭐 어디 전투력 2만짜리보다 못한대. 응? 연습 좀 해라. 응? 우월로고 깨뿌지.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땡 땡 땡. 끝. 아이고, 이 자식이 어디 뭐 돈 거꾸로 써뿐나 이거 와이카노. 환불하는 거 아이가? 환불 사유 난닝구요. 환불 사유 난닝구요. 환불 사유 난닝구요. 환불 사유 난닝구요. 어? 환불 사유가 난닝구인가 아이가? 난닝구인가 아인겨? 환불 사유가 난닝구인가 아인겨? 씨발아마 가라. 가뿌라 그냥 막 쭉 가뿌라 그냥 막. 어? 저 실력으로 요즘에 인정받고 있는 여러분들, 킹 오브 파이터 챔피언 난닝구입니다. 나도 옛날에 많이 지면서 이제 연습한 거지. 이제 이거 한지 20분밖에 안 됐지? 20분밖에 안 됐어. 그래서 랜덤 매칭이 나오면 내가 대회를 여러분들이 말을 안 해도 내가 열 거야. 이제 지금 랜덤 매칭 나오면 완전 개떡상하거든. 이거 모바일 킹 오브 파이터. 맞죠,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대전이 안 되잖아. 수동대전 딱 해가 랜덤 그것을 랭킹을 따져야지. 그게 진짜 완전 컨텐츠 중에 하나, 진짜 그거 기다리고 있지. 들어와봐. 들어와봐.
스피드가 야가 엄청 빨라. 쿠사나기 쿄도 엄청 빠른 앤데 얼음 깨뿌고 빙글빙글 돌면서 하나 둘 하나 둘 못 맞췄지. 하나 둘 하나 둘 뿅 하나 둘 하나 둘 가라. 거의 뭐 안 맞는 것 자체가 실력입니다. 53,000짜리 하고 해볼게 얘들아. 아, 얘가 고수가 어디서 고수라고 하던데 내가 한번 해볼게. 일단 나도 이거 스킬을 어디 고수인데? 은둔 고수가 집에 숨어있는 은둔 고수? 어? 무슨 고수인데? 뒤에 가서 때려버리고 얼려버리고. 이게 콤보입니다. 스킬 정확한 콤보. 앞으로 이동해서 상대방 스킬을 씹어버리고. 자, 하오마루는 회오리 나옵니다. 회오리 던져. 회오리 던져봐라. 회오리 한번 피했고요. 나도 똑같이 피해야지. 아, 옆으로 옆으로 마무리 시켜요. 한번 씹어주고요. 회전 돌면서 얼음 마무리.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정확한
俺いつまで着てればいいの？
은둔 고수를 제꼈습니다. 어? 여러분들 좀 잘하는 사람이 들어오면 좀 신경 써서 하는 편입니다. 또 들어왔노? 아이, 사람이 뭐 하자는 겐데 뭐. 자존심은 있네. 마 가브레 게임 좀 잘해라 이 자식아. 졸라 못하네. 한 손으로 합니다. 가브레 진짜 개사기다. 와, 하우까지 다 죽여버린다. 미쳐붙다. 와, 나는 겐주로도 존나 잘하는데. 본래? 겐주로도 겁나 잘한다. 빨리 랜덤 매칭 빨리 생겼으면 좋겠다. 상대방을 읽을 줄 알아야지. 저마는 무조건 회오리거든. 그러면 내가 들어가서 기습 넣어보자 얘들아. 방금 봤지? 전마 쓰기 전에 똑같은 캐릭 아이가 이거는 맞지? 반대로 뒤로 가서 한번 맞아도 괜찮아. 한타만 걸리면 내한테는 뒤졌다. 연계기 들어가니까.
도망간다고 될 일 아니다. 도망간다고 될 일 아니야. 심하이. 도망갔나? 도망갔. <laughs> 아이 참 진짜. 아이고 캐릭터 삭제하러 갔나? 아이고 또 환불사유 난닝구 아이가 좋다 보네 진짜. 어? 내한테 진짜 뭐 여러 명 지금 뭐 수십 명 쓰러집니다. 이거 진짜. 아이 나도 한 번씩 치지. 게임이 치팅 날 때. <laughs> 너무 많이 이기다 보면 한 번씩 좀 하기 싫거든. 자, 55,000. 좀 들어가고 한번 붙어볼게요. 렉 좀 걸리지 마라. 어휴, 뭐 이런 애들은 정말로 미안하지만은, 돈 괜히 쓴 것 같아. 어디 보노? 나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꿈에, 여기 꿈에, 여기 꿈에, 여기 꿈에, 어디 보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있어 봐라, 막 쫓아가 볼라, 막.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이 자식아. 어디 가노? 막 가보라, 쭉 가보라, 막. 좀 때려봐라. 아우, 맞고 싶다. 어이. 전투력인데, 뭐, 그 전투력으로, 뭐, 왜 내한테 도전하는 건데? 물어보자. 아니, 전투력을 그래 올렸으면 적어도 피할 줄 알아야지. 칼 들고 구석이 처박히가 존나 도망다니네. 점프했나? 오하라고. 오하라고. 뒤로 가라. 어? 뒤로 가라, 그냥. 뒤로 가라. 아, 렉 걸리면서 저거 맞아본다. 나한테 못 이긴다니까. 아니, 넷마블 개발자가 와도 못 이겨. <laughs> 아니, 개발자가 와도 못 이겨. 이거 멘트 넣으래, 유튜브에 올릴 때. <laughs> 아이고, 참네. 내일도 시청자 대전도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연습해서, 저 난닝구한테 꼭 좀 이기십시오. 에? 아, 나 진짜.